나가사키현과 규슈 본토의 최서단에 위치하고 있는 히라도는 쇄국전 국제무역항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렇기에 신앙을 받아들이고 교회가 세워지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도 박해의 피바람이 불어 닥쳤습니다. 거센 박해의 바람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며 이키즈키 섬의 신자들을 이끌었던 순교자 니시겐카 가스발. 천육백구 년 순교한 니시겐카는 히라도의 이키즈키 지역 최초의 순교자로 나가사키 십육 인 성인 중 한 명인 성 토마스 니시리 쿠자에몬 신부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천오백오십 년대 히라도 영주의 신하 중 한 명이 세례를 받자 이키즈키 섬 전체 주민들이 신자가 됐고 그 규모는 팔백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금교령과 박해로 신자 대부분이 나가사키로 탈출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니시겐카는 이키즈키에 계속 남아 신앙 공동체를 이끌었고 결국 붙잡혀 처형장으로 끌려갔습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순교하고 싶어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대신 지역에 있던 커다란 십자가 옆에서 순교하고 싶다는 그의 바람대로 친구의 손에 처형당했습니다.
これキリシタン성씨도 없었는데 일본으로 넘어와서
돌 무더기, 그 옆에 세워져 있는 꽃, 그리고 비석 하나.
이게 그 니시겐카의
이것이 순교자가 이곳에 묻혀 있다는 표지의 전부입니다.
通信使の
함께 처형된 아내와 장남과 함께 백팔십팔 위 복자로 시복된 니시겐카. 그의 묘지 옆에 서 있던 한 그루 나무는 제대가 되어 섬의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 섬의 박물관에서 그 옛날 이키즈키 섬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잠시 엿볼 수 있습니다. 포경을 하며 살아가던 이들, 신앙을 드러낼 수 없어 불상을 모시고 성모상으로 여기며 그 앞에서 기도를 바치고 묵주를 숨기고 살아가던 이들, 숨지 않으며 목숨을 내놓아야 했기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였던 것입니다.
히라도에서 차량으로 사십 분가량 떨어진 나가사키현 오무라시. 한적한 주택가에 신앙을 위해 목숨을 버린 이들의 처참한 신앙 증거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머리 무덤과 몸통 무덤입니다. 천육백오십칠 년 당시 이 지역에서 신자 육백삼 명이 잡혀와 사백육 명이 대거 참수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순교자 중 백삼십일 명의 머리와 몸통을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각각 묻었습니다. 머리와 몸을 함께 묻으면 되살아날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지나다니는 그저 평범한 주택가의 한쪽 귀퉁이에 땅과 하늘을 바라보는 기념비만이 이곳에 순교자들이 묻혀 있었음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바로 인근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장소가 있습니다. 호코바루 순교지입니다. 옥자 이백오 이 현양비가 쓸쓸히 서 있습니다. 일상생활이 이어지는 주택가에 우두커니 서 있는 현양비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잡혀온 열세 명의 조선인도 바로 이곳 호코바루 순교지에서 순교했습니다. 이들을 기리기 위해 작지만 현양비도 세워져 있습니다. 그 현양비 뒤편에 그들의 이름이 한 글자 한 글자 새겨져 있습니다. 삶과 죽음, 그리고 신앙, 일상과 공존하고 있는 일본의 순교지를 돌아보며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오일 나가사키시의 니시자카 언덕, 바로 이곳에서 사제와 평신도 이십육 명이 무참하게 처형됐습니다. 오사카와 교토에서 출발해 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끌려왔습니다. 신앙을 가지는 것에 대한 경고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중에는 열두 살, 열세 살, 열네 살의 어린이 세 명도 있었습니다. 혹독한 추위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가여웠던 인솔 책임자들은 배교를 하면 살려주겠다고 달랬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스스로 순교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이곳을 방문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나가사키의 니시자카 순교자 언덕에 섰습니다. 이십육 성인은 죽은 것이 아니고 하느님을 위한 최고의 찬미를 드린 것입니다. 순교자들의 노랫소리가 바람소리에 실려 들려오는 이곳, 바로 니시자카 순교자 언덕입니다.